가끔은 무당들이 신굿을 하거나 인간으로서 진짜 해결하는 일지 못하는 일이 있어요. 예. 환자가 너무 많이 아프다든가 그 집에 관재구설에 걸렸다든가 진짜 인간으로 해결하지는 못하는 일 최고의 강도가 작두입니다. 그 작두를 누가 타시냐? 장군님이 타시는 거예요. 근데 그 작두가 쉽게 말하자면 장군님의 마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 무당이 작두를 탄다는데, 내가 이 자리에서 작두를 탈 수는 없어요, 여러분. 작두는 탈 수가 없고요. 그 탈이, 아니요, 지금은 탈 수가 없어요. 내가 신령님의 몸에 실려야 타는 거지. 지금은 제가 여기서 작두를 탄다 그러면은 내 발은 아작나. 내 발은 아작나고 몸에 신령님이 강림을 하셨을 때, 예, 무당이 굿을 할 때 춤사위를 하죠. 옷을 입고, 장군님 옷을 입고, 예, 그랬을 때 그 장군님의 몸에 실렸을 때 잠깐 한 5분이고 10분이고 탈 수 있지. 신은 몸에 들어오셔서 오래 안 계셔요. 예. 그래서 지금 잠깐 칼날이 얼마나 썼는가 보여주는 건데, 자, 이 작두는 여러분 무슨 작두냐? 아니야, 이거 저기 노가다 때 하는 거야. 나 손 다칠까봐. 예. 얼마만큼 칼날이 섰나 그거를 보여주는 거지. 예. 이 작두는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이 작두가 녹슨 거 같죠? 녹슨 게 아니에요. 녹슨 게 아니고 이 작두가 왜 이러냐면, 칼도 그렇죠. 쉽게 말하면 저기 시골에 무슨 용인이나 저런 시골에 가면 대장간에서 빌어서 만든다 그러죠. 두들겨서 만든, 예, 그런 무쇠 칼날이에요. 강판 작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쉽게 해서 때로는 강판 작두를 갖고 있는 무당들도 있어요. 그냥 새 잘라서 그냥 갈아갖고 만드는 거. 근데 이거는 제가 신엄마한테 받은 거니까 60년에서 한 70년 된 작두예요. 신어머니가 저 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 굉장히 오래된 무쇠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 갈아요. 지금은 안 가는데 이제 굿하는 날 아침에 이걸 갈아요. 그러고 굿할 때 장군님 거래를 할 때 우리가 타는 거예요.
생전에 안 계십니다. 돌아가셨어요.
그냥 갖다 대면 이렇게 나가는 거야. 응? 얘들아, 그냥 말할 것도 없어. 그냥 갖다 대면 이렇게 쑥 나가. 어우, 이빨 시려. 그냥 대면 이렇게 나가요. 말할 것도 없어. 내가 손 자를까봐 겁나. 내 손을 자를까봐 겁나는 거야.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고요. 칼날이 무섭죠, 이게. 예. 어머, 미끄러워. 이거 잘못하면 내 손 베, 내 손 베어. 나도 무서워. 그래서 장갑 끼고 하는 거야. 사과가 클수록 우리가 자르기가 좋아요.